안녕. 저번 주에 올린 여름까지 쭉 입기 좋은 30 코디룩 잘 보셨나요? 항상 뇽뇽님들의 반응이 너무 좋아서 뿌듯하더라고요. 앞으로도 자주 보여드릴게요. 오늘 육육티비는 바로 내 체형에 맞는 베이직T 고르기인데요. 육걸에 업데이트된 베이직T 중에서 5가지를 골라서 오늘 제가 가져와 봤어요. 정사이즈 핏부터 오버핏까지 다양하게 준비를 했는데요. 핏, 소재, 촉감까지 모두 비교해드릴게요. 그러면 지금 시작할게요. 먼저 첫 번째로 가장 대표적인 상품을 보여드릴게요. 바로 6B 베이직 티셔츠인데요. 6B 상품들은 합리적인 가격에 고퀄리티를 보여주잖아요. 다른 basic 티와의 차이점은 무려 사이즈가 3가지나 된다는 점이에요. small, medium, large로 총 3가지의 사이즈가 나오는데요. 사이즈별로 핏은 이렇게 달라지더라고요. 약간 타이트한 핏으로 자켓이나 이너로 입기 좋은 사이즈는 스몰이었고, 적당한 여유로운 핏에 하의를 넣어서 연출할 때도 가장 부담 없는 건 미디움 사이즈였어요. 그리고 가장 널널한 핏으로 편하게 툭 입기 좋은 라지 사이즈까지 사이즈 선택의 폭이 넓어서 굉장히 좋더라고요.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실패 없는 베이직 티셔츠를 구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6B 베이직 반팔 티셔츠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는 비슷한 핏의 데일리 유넥 반팔티를 준비했어요. 이것도 몇 년째 육걸의 스테디 상품인데요. 인기가 진짜 많아요. 육걸 옷 촬영할 때도 많이 입었고 육육티비 코디룩 찍을 때도 굉장히 많이 입은 아이템인데, 이전에 봤던 6B 베이지랑은 확실히 다른 부분은 디자인과 소재예요. 엄청난 오버핏의 사이즈는 아니지만 적당한 레귤러 핏으로 깊게 파인 U-neck이 포인트고, 탄탄한 면 느낌보다는 좀 더 얇고 엄청 부드러운 살랑살랑한 느낌의 그런 소재예요. 6B보다는 좀 더 캐주얼한 느낌이라 쉬폰같이 여리여리한 하의에도 잘 어울리고 꾸안꾸 데일리 룩으로 입기 좋은 상품입니다. 다른 U-neck으로는 밀키 유넥 반팔티를 가져와 봤는데요. 앞에서 봤던 두 가지 상품보다는 좀 더 오버핏 느낌이 낭낭한 그런 반팔티예요. 적당한 U-neck 라인으로 답답한 느낌 없이 입기 좋고 세미 오버핏이라 정사이즈보다 널널한 핏의 반팔티를 찾고 계셨다면 이걸 추천해요. 면 느낌은 이전에 보여드렸던 반팔하고 좀 더 비슷한 느낌으로 살랑살랑 부드러운 그런 느낌이고 꾸안꾸 데일리 룩으로 입기 좋은 상품입니다. 이제 완연한 오버핏의 그런 반팔티를 보여드릴게요. 먼저 매일 입는 말랑 반팔티를 갖고 왔어요. 완연한 오버핏에 이름 그대로 진짜 말랑말랑한 촉감이 아주 좋은 반팔티인데요. 탄탄하면서도 부드러운 촉감이 너무 마음에 들었던 오버핏 반팔티였어요. 172cm인 저에게도 엉덩이를 덮어주는 기장감이고 레이어드해서 입기에도 좋겠더라고요. 여름에 그냥 청바지나 추리닝에 툭 입기 좋은 그런 만능템이에요. 그리고 이전에 보여드린 상품들보다 확실히 팔 길이가 길어진 걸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팔 길이가 애매하게 내려와서 부해 보이는 느낌을 받으셨다면 한두 번 정도 접어서 연출하는 게 훨씬 부해 보임을 줄여줄 수 있어요.
저도 자주 애용하는 꿀팁입니다. 그럼 이제 또 다른 오버핏하고도 비교를 해볼게요. 이거는 에브리 유넥 슬릿 반팔티인데요. 이것도 아까 보여드린 오버핏 반팔티랑 좀 비교를 해보자면 이 반팔은 이름 그대로 옆에 슬릿 포인트가 있는 그런 반팔티예요. 그리고 면 패턴이 다른데 말랑 반팔티는 단색으로만 채워져 있는 패턴이라면 지금 이 슬릿 반팔티는 약간 패턴이 들어가 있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그냥 밋밋하게 딱 오버핏 티셔츠로 입기 그렇다면 이렇게 옆에 슬릿 포인트가 있는 반팔티 고르셔도 좋아요. 이런 슬릿 포인트 하나 들어가 있고 꾸안꾸 느낌이 뿜뿜 나는데요. 오히려 저는 이렇게 옆에 슬릿 포인트 있는 게 레깅스라든지 그런 하의에 입었을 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청바지 같은 하의에 앞을 살짝 넣어 입는 경우에는 슬릿 포인트 때문에 어중간해질 수가 있어서 그런 경우는 말랑 반팔티 같은 그냥 베이직한 오버핏 반팔티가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은 베이직 티를 비교를 해봤는데요. 다 같은 반팔티처럼 보일지 몰라도 이렇게 자세히 들여다보면 촉감, 소재, 디자인 이런 게 뭔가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이 중에 용용님들 취향 하나쯤은 있겠지 싶은? 그러면 이번 육걸 주말 업데이트 기대해주시고 우리는 다음 주 토요일에 또 만나요. 안녕.